My name is 키션.
안녕하세요, 키션입니다. 오늘은 동물 장난감을 만들어 볼게요. 준비물은 종이컵, 색상지, 또 도안, 풀, 가위, 고무줄, 눈 스티커, 매직이 필요해요. 먼저 색상지를 종이컵 커버 도안에 맞춰서 오려주세요. 또 종이컵 두 개를 준비해서 색상지를 붙여주세요. 그 다음 초록색 종이컵 밑면에 네 부분을 표시해서 가위집을 내주세요. 한 일 센티미터 정도로 내주세요. 그리고 고무줄을 두 군데씩 끼워주세요. 다 끼운 다음 고무줄 두 개는 서로 묶어주세요. 이제 남은 색상지에 개구리 눈과 손을 그려서 오려주세요. 종이컵에 붙일 부분은 여유를 좀 두고 오려주세요. 다 오린 후 종이컵에 눈과 손을 붙이고 코와 입도 그려서 완성해주세요. 점프 잘 하죠? 이번엔 토끼도 만들어 볼게요. 종이컵에 색상지를 붙이고 같은 방법으로 고무줄도 끼워주세요. 토끼는 귀를 그리고 여유있게 또 오려주세요. 종이컵에 귀도 붙이고 눈도 붙이고 코와 입과 수염도 매직으로 그려주세요. 그러면 점프하는 동물 장난감 완성!
이 영상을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